중국의 언론과 여론은 한때 인터넷에 퍼진 영상으로 인해 떠들썩했습니다. 이 영상은 싼샤댐 지역에서 매우 큰 크기의 뱀과 유사한 생물을 촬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상을 올린 사람은 그렇게 이상한 형태의 생물을 보고 매우 놀랐다고 전했습니다. 싼샤댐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수력 발전소 중 하나이며 규모와 건설량이 거대합니다. 일부 추정에 따르면 이집트의 쿠프 피라미드 약 30개를 건설하는 데 필요한 모든 돌과 콘크리트를 모아도 이 댐과 비슷한 부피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요 구조만 해도 약 4억 100만 톤의 콘크리트가 사용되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싼샤댐은 특히 긴 장마철 동안 국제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는 큰 수압이 댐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기술적, 환경적 요소 외에도 이 댐을 둘러싼 수많은 신비한 이야기와 가설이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그 중에는 유령도시에 대한 전설이나 거대한 용의 흔적이라는 신비한 이야기에 특히 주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외에도 주민들이 촬영한 영상 중 일부는 싼샤댐 근처에서 뱀과 유사한 생물이 나타나는 장면이 포착되었으며 이 영상들이 SNS를 통해 퍼졌습니다. 싼샤댐의 거대한 수면 아래에 무엇인가 숨겨진 것이 있는지, 그리고 왜 댐 근처에서 이상한 생물이 나타난 영상 일부가 온라인 플랫폼에서 갑자기 사라졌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마십시오. 모든 정보는 지금 바로 저희가 공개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먼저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서 가장 흥미로운 영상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싼샤댐과 관련된 신비한 이야기와 특별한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이 거대한 구조물과 관련된 몇 가지 놀라운 수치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저장 용량이 약 393억 세제곱미터에 이르는 싼샤댐은 세계에서 가장 큰 수력 발전소이며 여러 기록을 세웠습니다. 또한 이 댐은 특히 장마철 동안 홍수 조절과 양쯔강의 흐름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론 싼샤댐은 단순한 거대한 콘크리트 덩어리가 아닙니다. 중국의 기술자들은 설계 단계부터 이 댐에 갑옷을 입혔습니다. 중력식 댐 구조는 쉽게 말해 댐 자체의 엄청난 무게를 이용해 강바닥 위에 산처럼 서 있는 방식입니다. 싼샤댐의 댐 몸체 곳곳에는 센서와 카메라가 촘촘히 배치되어 있으며 24시간 내내 수위, 유속, 댐 구조의 변형 상태를 감시합니다. 아주 작은 이상 신호라도 즉시 감지됩니다. 비상 상황이 발생할 경우 지하 깊숙이 건설된 지휘센터가 시스템 전체를 조정하는 두뇌 역할을 합니다.
이곳에는 대응 방안이 사전에 준비되어 있으며 기술자들은 절차에 따라 대응을 진행하여 댐의 최대한의 안전을 확보합니다. 양쯔강은 강들의 어머니로 불릴 뿐만 아니라 중국 전체의 경제 동맥으로 간주됩니다. 싼샤댐의 선박 관문은 이 중요한 수로의 핵심 지점으로 매일 약 100척의 대형 화물선이 5층 높이의 물 엘리베이터를 통과하기 위해 줄을 섭니다. 매년 1억 4천만 톤 이상의 화물이 싼샤댐을 통해 운송됩니다. 이 화물은 주로 석탄, 광석, 컨테이너, 자동차와 같은 경제 발전에 중요한 품목들입니다. 청두와 충칭에서 출발한 화물은 양쯔강 하류로 흘러가고 하류에서 출발한 화물은 상류로 이동합니다. 싼샤댐은 중국의 거대한 경제 체계를 연결하는 핵심적인 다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싼샤댐은 매년 약 900억 킬로와트시의 청정 전기를 생산하며 이는 베이징과 같은 대도시가 1년 내내 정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이 정의는 수백만 가구에 빛을 제공하고 수많은 공장을 하루 종일 가동시킵니다. 한편 싼샤댐의 수위가 최고치에 도달할 때 침수되는 총 면적은 632제곱킬로미터이며 저수지에 담기는 물의 양은 4억에 20억 톤에 달합니다. 이처럼 거대한 물의 이동은 관성 모멘트 현상으로 인해 지구의 자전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여기서 회전하는 고체 물체의 관성은 그 회전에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인터레스팅 엔지니어링의 분석에 따르면 해수면보다 175m 높은 위치로 420억 톤의 물을 끌어올리는 것은 지구의 관성 모멘트를 증가시키며 그 결과 지구의 자전 속도를 늦춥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소속 과학자들에 따르면 싼샤댐에서처럼 거대한 물의 이동은 하루를 0.66밀리초 더 길게 만들며 지구를 중간은 더 둥글게, 극지는 더 평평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놀라운 통계 수치들 외에도 싼샤댐 주변에는 신비한 색채를 띤 여러 이야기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유령도시 전설과 용을 닮은 생물의 흔적이라는 이야기도 있어 온라인상에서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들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민간에 전해 내려오는 많은 이야기들에 따르면 싼샤댐 건설 과정 중 일부 사람들이 신비한 영적인 현상을 목격했다고 주장합니다. 전설에 따르면 충칭을 지나가는 양쯔강 북쪽에는 펑두 유령도시라는 지명이 있으며 이곳은 고대인들이 사후세계로 믿던 곳으로 10명의 염라대왕이 영혼을 관장한다고 전해집니다. 구전된 이야기에서는 공사를 맡은 한 인부가 공사 중 꿈에서 흑백무상에게 이끌려 염라대왕의 전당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꿈에서 그는 왜 방류로 인해 펑두가 침수되었는지를 질문받았고 자신은 명령에 따라 행동했으며 이 공사는 국민을 위한 것이라 대답했습니다. 꿈속에서 염라대왕은 그를 벌하지는 않았지만 물을 방류하기 전에 석상을 옮기지 않아 바르면 수명이 줄어들 것이라는 경고를 주었습니다. 꿈속에서 그 인부는 이에 동의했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후 현장 소장은 온몸에 땀이 흠뻑 젖을 정도로 겁에 질렸습니다. 그는 불안함을 느껴 이 사건을 상부에 보고했습니다. 당시에는 국가적 성격과 급박한 공사 일정 때문에 프로젝트 책임자들은 이런 영적인 이야기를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그 책임자도 비슷한 꿈을 꾸게 되었고 그는 이 사실에 주목하며 석상 이전을 지시하기 위해 인부를 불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석상 이전은 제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후 두 사람, 즉 인부와 책임자 모두 사망했다는 이야기가 퍼졌으며 밤이 되면 쇠사슬 소리나 희미한 인형이 보였다는 마을 사람들의 증언도 이어졌습니다. 민중들 사이의 소문과 두려움으로 인해 사람들의 불안을 덜기 위한 조치로 새로운 펑두시가 다시 건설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기이한 이야기들은 점차 잦아들었습니다. 하지만 펑두 유령도시 전설에 그치지 않고 싼샤댐 건설 지역은 또 다른 기이한 이야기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일부 사람들이 용의 등장과 관련 있다고 믿는 정체불명의 흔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에 따르면 후베이 지역의 싼샤댐 근처에서 촬영된 한 영상이 인터넷에 널리 퍼졌습니다. 영상 속에는 수미터 길이의 정체불명의 검은 그림자가 강물 위를 유영하며 그 몸체가 넓은 수면 위에서 때때로 드러났다 사라졌습니다. 이 기이한 등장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 정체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도 싼샤댐의 수중 괴물 영상 중 일부가 조작으로 판명되었고 이번 영상 역시 화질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그것이 철갑상어나 양쯔강 돌고래일 수 있다고 했으며 다른 사람들은 물속에서 떠내려온 천 조각이나 그물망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양한 추측이 제기되었지만 지금까지 이 검은 그림자의 정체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 형체가 동양 전설 속 용의 묘사와 매우 흡사하다는 주장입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바는 없지만 이러한 가설은 전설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고대부터 동양 여러 문화에서 용의 전설은 늘 존재해왔으며 특별한 상징적 의미를 지녀왔습니다.
중국인들은 심지어 자신들을 용의 자손이라고 부를 정도입니다. 그러나 이 생물의 실존 여부는 오랫동안 논쟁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고대에는 용이 실제로 존재하며 자연의 일부로서 비, 천둥, 농경과 관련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과학과 현대 지식이 발전함에 따라 사람들의 시각은 보다 합리적이고 객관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용의 존재를 의심하며 그것이 상상의 산물이거나 문화적 상징일 뿐 실제 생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까지 용에 대한 어떤 물리적 증거나 화석, 신뢰할 만한 과학적 문서가 발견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가끔씩 용을 봤다는 소문이 퍼지긴 하지만 과학계에서 확인된 사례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지난 약 100년간 용 전설과 관련된 가장 유명한 사건 중 하나는 1934년 7월에 발생한 용 추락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당시 언론의 큰 주목을 받았으며 중국 중앙방송에서 두 편의 특별 프로그램을 제작한 바 있습니다. 두 프로그램에서는 목격자와 생물학자들을 인터뷰했지만 지금까지 과학계는 이 사건의 본질에 대한 명확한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이와 함께 현대 학계의 다양한 시각은 용에 대한 보다 이성적인 인식을 형성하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현대인은 기이한 현상에 대해 객관적인 태도로 접근하며 구체적인 증거를 요구합니다. 구름을 타고 바람을 가르며 날씨를 조종한다는 초자연적 특징은 용을 실제 생물이라기보다는 문화적 상징으로 보는 시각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사람들은 용이 실제로 존재했거나 지금도 어딘가에 존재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들은 매년 수백 종의 새로운 생물이 발견되고 있는 만큼 아직 발견되지 않은 생물도 존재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주장합니다. 최근 들어 중국의 SNS에서는 사용자가 업로드한 일부 영상이 다시 등장하고 있으며 이들 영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용을 연상케 하는 기이한 형태의 생물을 싼샤댐 인근에서 촬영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들은 빠르게 주목을 받았고 수많은 네티즌들의 댓글을 이끌어냈습니다. 일부는 용 등장 가설에 호기심과 흥분을 드러낸 반면 다른 사람들은 빛 반사, 물결 혹은 정체불명의 생물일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아직 당국이나 과학계에서 공식적인 확인은 없지만 싼샤댐 지역에서 목격된 생물에 대한 영상은 여전히 사람들의 상상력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의 논쟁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싼샤댐 근처에서 촬영된 신비한 생물 영상을 담은 콘텐츠들이 한때 큰 화제를 모았으나 지금은 SNS 플랫폼에서 쉽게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달 사이에 유사한 내용을 담은 새로운 영상들이 다시 등장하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들은 초자연적 현상, 미스터리 생물학, 민간 전설에 관심 있는 온라인 커뮤니티들 사이에서 즉각적으로 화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싼샤댐에서 용이 출현했다는 가설에 대해 과학적 증거는 아직 없지만 SNS 상에서의 논쟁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용의 존재를 완전히 부정하지 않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용에 관련된 신비한 이야기 외에도 싼샤댐 지역은 이례적인 크기의 생물 등장과 관련된 다양한 소문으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그중 가장 두드러진 것이 바로 거대뱀의 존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그런 것이 존재할까요? 과거에는 싼샤댐이 막 착공된 초기 단계에서 동면 중인 거대한 비단뱀이 공사 부지 아래에서 발견되었다는 이야기가 퍼진 바 있습니다. 이 소문은 중국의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확산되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 생물이 봉인된 존재라고 주장하여 이 이야기에 더 많은 신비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정보 확산을 막기 위해 공사 측은 야생동물 전문가들을 현장에 초청해 확인 작업을 진행했고 그 결과 그것은 버마 비단뱀이며 이후 보호구역으로 이송되어 사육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간에서는 여전히 이 뱀을 요괴뱀이라 부르며 소문이 계속되었고 특히 1994년 당시 중국에서 비단뱀을 애완동물로 키우는 문화가 거의 없었던 점에서 이 뱀의 출처는 지금까지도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 사건은 이후 더 이상 크게 언급되지 않았고 싼샤댐의 공사 일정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거대 비단뱀 이야기는 지금까지도 이 구조물과 관련된 흥미로운 일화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에 그치지 않고 작년 말에도 싼샤 지역에서 촬영된 것으로 보이는 또 다른 신비한 생물 영상이 SNS에서 다시 한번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영상에는 큰 크기의 물체가 수면 위에 나타나 유연하게 움직이며 수영하는 듯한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길고 두꺼운 외형 때문에 일부 사람들은 이를 거대한 뱀과 연관지어 생각했습니다. 그보다 얼마 전 한 젊은이가 촬영한 또 다른 영상이 퍼지면서 댐 아래 강바닥을 이동하는 신비한 생물이 나타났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그 생물은 일반 물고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서 온라인상에서 수많은 추측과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는 이 생물이 전설 속의 수중 괴물일 가능성을 제기했고 또 다른 이들은 그것이 물뱀, 뱀장어 혹은 중국 철갑상어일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영상 화질이 낮고 명확한 증거가 부족하여 이 가설들은 여전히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언론에 인터뷰된 일부 생물 전문가들은 그것이 물뱀이나 수중에서 사는 비단뱀일 수 있다는 생물학적 가정을 내놓았으며, 이런 생물들은 싼샤댐 지역의 생태계에 적합하며 거대한 크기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물뱀은 파충류에 속하는 비늘 있는 동물로 원시적 특징을 많이 간직한 생물군입니다. 독은 없지만 먹이를 질식시킬 정도로 조이면서 사냥하는 능력으로 유명합니다. 비디오 속 생물의 정체에 대해 공식적인 결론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이런 현상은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싼샤댐 주변의 신비로운 전설을 다시금 떠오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화중농업대학교의 한 여성 교수는 한 인터뷰 프로그램에서 싼샤댐에서 촬영되어 온라인에 퍼진 생물 영상들이 사실이라면 그 생물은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수중 생물로서 비정상적으로 큰 크기를 가진 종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디오 속에서 그 생물은 아주 일부분만 드러났지만 그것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추측을 하고 의문을 제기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해당 교수는 그것이 정확히 어떤 종인지 단정할 수는 없다고 강조하면서도 개인적인 관찰에 따르면 양쯔강의 일반적인 물고기들과는 다르며 뱀과 유사한 형태의 파충류를 연상시킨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이 알고 있는 양쯔강의 물뱀들은 모두 이 영상 속 생물보다 훨씬 작았기 때문에 보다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는 더 많은 시간과 자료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싼샤의 거대 뱀이라 불리는 이 사건이 온라인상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킨 것은 우연이 아니라 오히려 오랜 문화적 배경과 널리 퍼진 사회 심리를 반영하는 현상입니다. 이 현상은 과거에 네스호 괴물과 같은 수중의 미스터리 생물에 관한 전설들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미지의 세계를 향한 호기심과 탐구에 대한 열망이 수중 괴생명체의 출현에 대한 소식이 들릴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매료되도록 만들었습니다. 특히 이 현상이 국가적 상징이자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구조물인 싼샤댐에서 벌어진 것이기에 중국 내에서의 파급력과 여론 확산 속도는 더욱 커졌습니다. 반대로 만약 이와 같은 일이 싼샤댐보다 덜 알려진 장소에서 벌어졌다면 지금처럼 큰 관심을 끌지는 못했을 것이라는 분석도 존재합니다. 싼샤댐은 단순한 현대 기술의 성과를 넘어 다양한 신비로운 이야기와 전설이 퍼져 있는 온라인상에서 늘 화제의 중심이 되어 왔습니다.
이곳에서의 생물 관련 영상과 소문, 다양한 추측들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며 뜨거운 주제가 되었습니다. 현재 중국은 싼샤댐에 관한 새로운 정보를 매우 제한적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댐 아래 아직 밝혀지지 않은 미스터리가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을 계속 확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